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집에 이제 헤더, 그 에리카 품종 중에서 헤더라는 그 식물이 있는데요. 그 식물이 저희 집에 있어서 이렇게 이제 올려보게 되는데요. 이 헤더는 그 유럽이나 그 아프리카 그리고 지중해 연안 그쪽에서 이제 그 자생하는 식물인데요. 그 우리나라에서는 그 이제 식물원에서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그 넓은 들판, 이제 그 자생하는 지역에서는 넓은 그 들판에서 이렇게 이제 자라고 있는 식물인데요. 꽃이 지금 피는 시기가 지금 꽃이 피기도 하고 이제 그 나라에 따라서 또 지역에 따라서 날씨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 헤더는 이제 그 식물원에서 이제 하우스에서 겨울에는 재배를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금 꽃이 좀 일찍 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지금 그 화원에서 올 때는 화분이 좀 작았어요. 작고 그 화분이 뿌리가 이제 화분에 거의 차 있었고 해서 이제 좀 큰 화분에다 옮겨줬는데요. 그 화분을 토분에다 심으면 예쁘긴 하지만 그 토분이 여름에 또 물이 잘 마르더라고요. 이제 이 플라스틱 화분에 심은 이유는 이제 이 구멍이 밑에 구멍이 많아서 배수가 잘 돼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이 화분을 선택을 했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심었는데요. 꽃이 이 동글동글한 꽃들이 아주 많이 많이 열려 있어요. 피어 있다기보다 열려 있는 것 같아요. 지금은 이제 막 피려고 하는 모양이고요. 이제 완전히 폈을 때는 약간 더 동그래지면서 안에 그 꽃잎 안쪽에 이제 모양이 좀 다르게 보이는데요. 지금 막 피고 있는 모양이에요. 그리고 이제 이 노란색은 지금 꽃이 이제 나와가지고 피려고 하고 있는 모양이 이제 노란빛을 띠고 있고요. 이 꽃의 색깔은 분홍, 빨강, 저는 이제 빨강색은 보지 못했는데요. 사진에서만 봤어요. 빨강색, 흰색, 그리고 이제 분홍색 이렇게 있는데요. 저희 집에 온 헤더는 분홍색이에요.
이 헤더는 에리카 품종 중에 하나인데요. 물마름, 여름, 그러니까 이제 겨울에는 거의 이제 흙이 절반 이상, 화분의 흙이 절반 이상 마르면 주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여름에는 물을 자주 줘야 될 것 같아요. 잎이 지금 잘 자라고 분갈이를 하면서 보니까 뿌리가 상당히 잘 작으면서 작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잎은 이렇게 막 잎과 줄기는 많은데 물을 흡수하는 그 뿌리가 얼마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여름에는 물을 겉흙이 마르면 바로바로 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햇볕에 노출되는 것보다는 이제 노지에서 크는 환경하고는 다르겠죠. 그래서 약간 반그늘 쪽에 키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여름을 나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요. 이제 올여름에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. 유럽에 여행을 해보신 분들은 넓은 들판에서 이 꽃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사진에서만 봤는데요. 이 가지 하나의 꽃이 상당히 많이 맺혀 있어요. 그래서 이 꽃은 이제 워낙 자생지에서는 꽃이 많이 피고 산을 들판을 다 덮을 정도로 그렇게 이제 자생을 하다 보니까 많이 자생하는 그 지역에서는 곤충들에게도 굉장히 좋다고 해요. 그래서 꿀벌이나 나비들이 굉장히 꿀을 모으는 데 유리하고요. 또 이제 이 잎이나 꽃은 차로 또 쓰여진다고 해요. 그리고 이제 워낙 많이 자생하는 지역에서는 이 줄기, 마른 줄기를 이제 우리나라 볏짚처럼 지붕을 얹는 데도 사용하고, 그리고 이제 또 뿌리는 또 이제 어떤 그 파이프를 만드는 데 또 사용하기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로 쓰임새가 있는 그런 화초인 것 같아요. 저희 집에서는 아직 이제 계절을 나지 않아서 이제 약간 큰 플라스틱 화분에 이제 분갈이를 했고요. 심겨져 올 때 그 흙은 지금 그 뿌리를 거의 이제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심어줬고요. 밑에 쪽만 살짝 빼서 심어줬고요. 흙은 모래가 섞인 마사토하고 그 분갈이 용토를 섞어서 그렇게 사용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그 비료, 이 헤더 같은 경우는 그 비료를 너무 과하게 주기보다는 원래 그 척박한 땅에서 그 모래 땅에서 크는 식물이기 때문에 비료를 너무 과하게 주기보다는 그 물을 잘 챙겨주면 그 키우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저도 그렇게 이제 그 여러 그 자료를 참고해서 한번 잘 키워보면 될 것 같고요. 꽃이 이제 피기 시작하니까 상당히 거의 한 달 이상 필 것 같아요.